젊은 지성의 소리. 여기는 서울교육대학교 교육방송국입니다. SEBS.
다은아.
어, 왔어?
짠!
이게 뭐야? 웬 꽃? 오늘 무슨 날이야?
우리 다은이 어제 전화할 때 목소리 안 좋길래 기분 전환에 도움이 될까 싶어서.
뭐야?
무슨 일 있었어?
내 20살, 21살. 이런저런 이야기들이 있겠지만
요약하자면 이 아이라고 할 수 있겠다.
내가 오랫동안 꿈에 그리던 서울교대에 입학했지만 코로나 때문에 크게 달라진 건 없다. 지겨운 일상, 뭐라도 팍 나타났으면 좋겠다.
여기가 길가온 상담소인가요?
네, 맞습니다.
저 비밀 보장은 확실히 되는 거죠?
그렇답니다. 저조차도 내담자님이 누군지 모르는걸요. 모든 상담 내용은 외부에 노출되지 않으며 상담은 음성변조 장치를 통해 진행됩니다.
그럼 시작할게요. 저한테는 작년부터 만난 여자친구가 있었는데요. 우리 얼마 만에 보는 거지?
2주? 와, 진짜 오랜만이다.
아, 이게 뭐야. 기숙사 열리는 날만 기다렸는데 코로나 때문에 입사일은 밀리고 일주일에 한 번도 못 보잖아.
그러게, 우리 엄마가 너무 걱정하셔서 어쩔 수 없었지 뭐.
알지만 우리 장거리 연애 얼른 끝났으면 좋겠다.
서울 일산이 무슨 장거리야.
그래도 1시간 반은 걸린다? 다은이랑 이렇게 떨어진 채로 두 달을 지냈다니. 어우, 이럴 수 없어.
뭐야, 진짜로.
거리두기 1단계 되면 꼭 눈 뜨자마자 다은이 보러 갈 거다? 말리지 마.
뭐, 그러시던가요.
뭐야, 나만 좋은 거야? 나 안 보고 싶어? 지금이 딱 적당해?
당연히. 나도 보고 싶어 죽지.
와, 진짜 하고 싶은 게 너무 많다.
그러게, 여행도 가고 싶고,
놀이공원도 가고 싶고.
노래방도 가고 싶고.
우리 다음 주에도 못 만나?
응? 어, 미안.
아, 그래, 그럼. 안 되겠다. 미리 행복회로라도 돌리자. 다음 데이트 때 코노 갈까? 아니면 놀이공원?
당분간 그런 데이트는 자제해야 되지 않을까? 나는 코로나 끝나고 가자는 얘기였는데.
아, 그런 거였어? 그럼 다음에도 등산이나 산책인가?
그렇겠지. 나 할머니랑 같이 살잖아. 조심해야 돼.
알지. 마스크 잘 끼고 산책 가자. 여보세요? 저녁에 뭐 하냐? 술이나 한잔 할래?
뭐야, 무슨 일 있어?
다은이가 나 안 만나줘.
뭐래, 또. 요즘 시국이 그냥 시국이냐? 걱정돼서 그런 거겠지. 다은이 집도 멀잖아.
알지. 아는데 그래도 마스크 끼면 어느 정도 괜찮지 않냐? 그리고 네가 보기에도 내가 더 좋아하는 것 같지 않냐?
넌 2년째 누가 더 좋아하니 타령이냐?
에휴, 대답이나 해봐.
좀? 근데 둘이 있을 땐 다르다며.
봐, 맞잖아. 다들 그렇게 말한다고.
에휴, 걔한테 그렇게 집착하지 말고 애들이나 만나. 너 그렇게 걔한테 집착하다가 진짜 차여.
하, 이런 게 권태기인가?
어, 왔어?
다은아, 왜 무슨 일 있어?
아니야, 그런 거. 요즘 친구들 많이 만나더라? 노래방도 갔던데. 좀 서운했어. 내가 네 근황을 인스타 보고 알아야 돼?
아, 그게...
그리고 요즘 같은 때 노래방은 좀 위험하잖아.
아, 너 나 보기 싫은 거 아니었어?
뭐? 그럴 리가 없잖아.
요즘 내가 무슨 생각하고 있는지 알아? 솔직히 코로나는 핑계고 그냥 날 더 만나기 싫은 건 아닌가 싶어. 이제는 안 좋아하는데 내가 괜히 붙잡고 있는 건가 싶었다고.
뭐? 그게 무슨... 그래, 그렇게 네 맘대로 생각해.
다은아!
이야기로 풀었어야 했는데 넘겨짚고 내 맘대로 행동한 거 정말 미안해. 네 사정 잘 알면서도 괜히 불안해서 그랬나 봐. 내가 한심하게 생각할까 봐 선뜻 말을 못 꺼냈어.
그럴 리가 없잖아.
진짜 미안. 내가 너 많이 좋아하는 거 알잖아. 이런 이유로 널 놓치면 나 많이 후회할 것 같아.
그러지 마. 나도 너가 이해해줄 거라고 내 맘대로 생각하고 네 마음 충분히 살펴주지 못했어. 미안해.
다은아, 내가 더 잘할게.
그래도 생각할 시간을 좀 가져보자. 아니, 사실 나 많이 생각해봤는데 우리 헤어지는 게 나을 것 같아.
언제나처럼 이번에도 잘 화해할 수 있을 줄 알았어요. 저 다은이 아직 많이 좋아해요. 다은이가 헤어지자고까지 말한 건 이번이 처음이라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어요. 저희 완전히 끝인 걸까요?
안녕하세요. 여기가 길가온 상담소 맞나요?
네, 준비되시면 천천히 말씀해 주세요.
네. 얼마 전부터 제 남자친구가 달리 보이기 시작했어요. 여보세요? 나 방금 집에 들어왔어.
요새 코로나 때문에 그렇게 난리라더라. 집에 할머니도 계시니까 당분간 집 밖에 나가지 마라.
아예 나가지 말라고요? 알겠어. 일단 들어와서 얘기해요. 직장에 불필요한 외출 자제. 서로를 배려하는 가족 구성원이 됩시다? 아, 내일 도윤이 만나기로 했는데 엄마한테 뭐라 말하지?
누군 이렇게 심각한데 누군 맨날 놀러 다니고 연락도 없이.
너가 걔만 만나도 걔가 싸돌아다니면 말짱 도루묵이야.
도윤이가 정말 좋은 애라는 거 누구보다 제가 잘 알아요. 그런데 그거 아세요? 한번 달리 보이기 시작하니까 예전만큼 좋게 보이진 않는 거. 이런 마음으로 도윤이를 계속 만나면 안 될 것 같은데 막상 헤어질 생각을 하면 가슴이 너무 답답해요. 저 좀 웃기죠? 새로운 장소? 그래도 털어놓으니까 마음이 한결 편안해졌네요. 감사합니다.